이제 할 거는 예제인데, 사실 이걸 푸는 게 지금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FEM이라는 거를 실제로 계산을 하다 보면, 아니 컴퓨터가 해주죠. 우리가 하지 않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안에서 모델링이 어떻게 되고 뭐가 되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나하나를 다 보지 않아요. 그 다음에 아까 같이 그 매트릭스로 나오는 복잡한 식을 여러분들이 직접 쓰는 게 아니거든요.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겠죠. 그래서 이거를 구성하는 문제나 방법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분들이 뭐 제대로 깊게 알 필요는 저는 전혀 없다고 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공학적 마인드를 4학년 2학기에 <laughs> 완성하는 의미에서 뭐 이런 좀 지저분한 문제들 풀면서 차근차근 문제를 푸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예. 뭐 여러분들이 졸업을 해서 나중에 어디에 가서 뭘 할지는 저도 생각이 없지만, 네. 뭐 꼭 <laughs> 공대적이지 않은 걸로도 성공해서 잘 먹고 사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냥 계속 공대 쪽 남아서 원래 배우던 거 살려서 사는 사람도 있을 거 할 텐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공대 쪽에 남아 있어서 한다면은 꼭 이런 거를 푸는 답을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답을 구하는 과정을 찬찬히 따라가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해요. 제자리에 앉아가지고 남들이 하는 거 쭉 생각하면서, 남들이 미리 해놓은 거잖아요. 그럼 쭉 생각을 해보면서 아, 이래서 이렇구나라고 좀 깨달으면서 따라가는 과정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냥 이거를 하나하나 푸는 거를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해를 구하는 게 우리가 이 수업의 목표가 아니라 얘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정리한다라는 예를 보여드리는 건데, 그 예를 구하는 과정이 되게 좀 지루하거나 아니면은 잘 이해가 안 되거나 뭐가 좀 이상하거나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 안 좋거나 하는 그런 문제예요. 딱 봤을 때 되게 복잡하고 지저분한 문제 같긴 한데 실생활에 도움 안 된 거고. 근데 그런 것들을 풀어보는 거를 한번 자기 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가 보는 거가 저는 상당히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뭐 어떤 문제들, 나중에 다른 문제들을 만나도, 처음 보는 문제를 만나도 좀 앉아서 하나하나 해보면서 생각을 하고 방법을 찾게 되지, 이런 걸 끝까지 안 해보고 그냥 답만 쓱 훑고 넘어간 사람들은 나중에 다른 문제가 주어졌을 때 하는 방법을 모르겠죠. 끝까지 이제 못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답 근처에 갔어도 이게 답인지도 모르고 그냥 아, 못하겠다고 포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런 것 때문에 하고 있죠.
책에서는 스프링을 또 1, 2, 3, 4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여기 질점들 번호랑 헷갈리기 때문에 ABCD로 제가 임의대로 바꿔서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경계 조건은 우리가 하나 확실히 알 수 있는 게 벽에서는 변위가 없죠. 그러니까 뭐 이런 문제들이 있겠네요. 그 다음에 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여기 2번 질점은 여기랑 여기 여기가 서로 사실 이거 이거 둘이 더하면 얘가 돼야 되잖아요. 그렇겠죠? 둘이 더하면은. 그러니까 여기를 좀 헷갈리니까 F2 중에 첫 번째, 얘를 F2 중에 두 번째라고 씁시다. 제가 뒤에서도 그렇게 했나? D에 대해서. 아, 여기 위를 2, 2라고 썼네. 아래를 2, 1이라고 썼고 얘를 그냥 F2라고 쓸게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거 하나 있고 전체 시스템을 놓고 봤을 때 F4는 여기 전체 시스템이 안 움직이잖아요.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몰라요. 근데 전체 시스템이 안 움직이니까 F4 더하기 F5 더하기 F1은 0이 되겠죠. 전체에서 안 움직이니까 물체가. 그 다음에 예, 우선 이 정도가 돼 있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본다면 F22랑 F1이 서로 크기가 뭐 크기는 같다. 네, 크기는 같고 뭐 방향은 반대고 그런 것들이 있긴 하겠지만 걔는 아직 안 쓸게요. 나중에 필요하다면 쓰겠지만. 그러면 A 스프링에 걸리는 식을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스프링 상수가 A, B, C, D 다 다를 수도 있겠죠. 다르다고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좌표계를 여기서 여기를 X로 놨을 때 4번이 더 왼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4번을 일부러 앞에 쓴 거예요. 식에서. 만약에 2번이 왼쪽에 있다면 2번을 앞에 썼겠죠. 우리가 앞에서 하나의 탄성체 두 개의 질점 문제 풀 때 결과식을 이런 식으로 썼잖아요. 좀 지루한 과정이긴 하지만 다 하나하나 풀어봅시다.
얘는 어떤 얘기가 되나요? 스프링 B에 대해서 F21이라는 힘이 이쪽에 가해지고 있고 여기는 모르겠지만 F3겠죠. 그 다음에 2번 점이 3번 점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식을 이런 식으로 썼어요. 스프링 C에 대해서는 뭐 3번, 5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되나요? 예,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나요? 그렇겠죠. 4개의 탄성체이기 때문에 행렬이 4개가 나왔어요. 그럼 얘를 하나의 큰 행렬로 더해주는 거를 우리가 할 수 있겠죠. 뭐 더하는 거야. <laughs> 여기 수업 자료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하나씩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간략하게 하나만 좀 해볼게요. 공간이 없겠는데? 1번, 2번 가지고 해볼게요. 그러면 F1을 구성하는 U1 항은 이게 나오죠? 보세요. 여기서 이 라인이 있다고 해서 얘를, 이거를, 이 매트릭스를 통째로 여기다가 그냥 1, 2 선에다가 넣는 거가 아니라, 그러니까 요거 매트릭스를 그대로 여기다 넣는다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F1을 구성하는 식이 뭐가 돼요? F1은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U1을 여러분들이 앞에다 썼다면은 거기에 곱해주는 탄성계수인 KD가 여기 와야 되는 거예요. 물론 지금 이 매트릭스 자체가 얘랑 얘랑 서로 값이 같기 때문에 대칭을 해도 원래 건지 대칭한 건지 여러분들이 모르게 생겨긴 했지만 그래도 정순서대로 가자면은 F1은 KBU1 더하기 빼기 KDU2이기 때문에 KDU1 마이너스 KDU2라고 해서 여기에 쓰는 거죠. 그 다음에 F1에 대한 항이 더 있어요? 없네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U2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자 했을 때 U2와 관련되어 있는 힘 성분이 3개가 있어요. 그럼 3개 다 더해줘야 되는 거죠. F22죠. 이런 식으로 되고, 그럼 F1을 구성하는 U2 성분은 뭐가 있어요? 요게 있네요. 잠깐만, 다시. 우선 F22를 구성하는 U1 성분이 마이너스 KD가 있으니까 KD가 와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 온 거지 얘가 여기에 온 게 아니에요. 그 순서는 헷갈리지 않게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U2에 대한 항 볼게요. U2를 만들려면은 F22에서 U2 만들려면은 F22니까 얘 곱하기 요거죠. KD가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U2 들어가 있는 거. 여기에서 F2를 만드는데 U2가 어떻게 활용돼요? KA를 곱해줘야 되네요. 그 다음에 얘도 얘를 만드는데 U2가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이거니까 KB가 필요하죠. 그걸 하면은 U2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항이 나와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연립 방정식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잘 보고 걔를 가지고 매트릭스에다가 하나하나 항을 옮겨줘야 돼요. 그냥 단순히 아까 우리가 앞에서 좀 간단한 거에 대해서 그냥 매트릭스를 겹치면 되는 것 같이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건 간단한 케이스고, 이렇게 변수들이 서로 순서가 막 바뀌어 있고 하는 경우에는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가면서 정리를 해줘야 되고, 그걸 열심히 한 결과가 여기 써져 있죠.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 제가 잘못 쓴 게 F3가 여기 두 번 나오거든요. 얘하고 얘하고. 그러니까 사실은 KC 더하기 F3의 KB. 그래서 제가 자료에는 그냥 F3 한 번 썼는데 F3 두 번 들어가는 게 원래 맞겠죠, 식에. 네, 그렇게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나머지가 쭉 돼 있고, 그 다음에 경계 조건이 있었으니까 얘가 0이고 U4가 아니면은 U5가 벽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 0, 0이라고 경계 조건 넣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런 거 있잖아요. 얘는 또 뭐 어디에 붙어 있어요? 우리가 이런 이런 경계 조건이 있으니까 F1은 뭐에 대한 함수로 나와요? F4랑 F5 가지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F21, F22는 서로 더하면 F2가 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얘는 2F2가 되나요? 이렇게 되고 F3 여기 두 개 더했으니까 2F3 나오고 F4, F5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죠. 그러면 우리가 모르는 변수 뭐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지금 우리가 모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에서 추가적으로 뭔가 경계 조건을 더 찾아내 가지고 여기서 변수 수를 줄여줘야 우리가 다섯 개의 연립방정식에서 다섯 개의 미지수를 찾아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여기서 추가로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경계 조건이 F1이랑 F22가 같다? 이미 날려버렸네. 글쎄요, 뭔가 좀 더 경계 조건을 여러분들이 저기서 찾아내가지고 여기서 적용을 해주면은 답이 풀리긴 하겠죠. 저도 이거 풀 때랑 뭔가 좀 다르게 나왔는데 모르겠다. 하여튼 그렇게 돼 있고, 얘가 이제 풀리냐 마냐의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시스템을 놓고 얘를 당겼을 때 뭔가 일이 벌어지긴 하겠죠. 같은 힘으로 여러 번 당기면은 항상 똑같은 현상이 발생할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는 해가 분명히 있다는 얘기거든요, 물리적으로. 그렇게 해서 풀었을 때, 근데 그런 물리적인 해를 여러분들이 행렬식으로 구성을 못 하는데 뭐가 빠졌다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서 경계 조건이나 아니면은 필수 조건을 빼먹었다 정도밖에 말이 안 되는 거겠죠. 물리적으로는 실제 벌어지는 일인데 수학으로 이렇게 보이는 게 안 되는 상황이니까. 그렇습니다. U1, U2, U3는 다 있고, F랑 저거랑 같고.
글쎄요, 지금 생각나는 거는 F3랑 F5가 서로 방향 반대고 같을 것 같고 뭐 그런 거 있죠. 그 다음에 F4랑 F2도 사실 스프링 하나 놓고 양쪽이니까 힘은 같을 것 같고, 그런 것들 경계 조건 해주면은 얘는 3랑 F4는 뭐야? 2랑 같고 얘는 F5, 3랑 같잖아요. 그럼 걔네들 빼주면은 우리가 모르는 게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나오니까 풀리긴 풀리겠네요. 실제 답은 뭐 얼마인지는 각각의 값들이 주어졌어야 계산이 되는 거겠죠. 만약에 FEM으로 돌린다고 하면은 진짜로 이렇게 몇 개, 그러니까 전체 덩어리를 조금 더 시간을 내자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했는데 실제 FEM에서는 어떤 꼴로 나올 거냐면은 뭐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여기를 여러분들이 어떤 힘으로 당기고 있는 거고 여긴 갈라져 있겠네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중간이 갈라져 있는 어떤 물체에 대해서 이렇게 걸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당기고 있으면은 여기가 D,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 A죠. A, B, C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한 게 될 거예요. 실제로는. 이런 식의 어떤 실제적인 물리 현상을 모델링 한 게 얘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열심히 탄성체로 풀었더니 연립 방정식이 나왔죠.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경계 조건을 생각을 해서 풀릴 수 있게 5개의 식 가지고 구성되어 있는 연립 방정식에 대해서 변수 5개로 줄여줬어요. 그럼 얘는 이제 풀 수 있다 우리가 생각을 했는데, 그런 시스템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자면 아마도 얘는 이러한 물리 현상에 대해서 탄성체로 모델링을 한 것일 거다라고 우리가 역으로 제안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유한요소법에 대한 기본적인 얘기는 다 했고요. 뭐 크게 이상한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어떤 물리 현상이 있으면 걔를 덩어리를 쪼개가지고 탄성체로 해석을 하고, 해석은 뭘로 나온다? 연립방정식 아니면 행렬식으로 나온다. 그러니까 행렬식으로 나오면은 우리가 행렬을 역행렬을 구해서 풀어주는 거를 컴퓨터가 해주겠죠. 사람이 하진 않고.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게 원래 우리 전체 수업에서 다룰 컴퓨터가 해주는 내용인데, 그거를 그냥 사람이 손으로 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좀 따라가 보도록 해봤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얘를 실제 이런 행렬식을 실제로 푸는 과정은 어떻게 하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웠는데 기억 못할 것 같은 행렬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할게요.